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원재료 관련 계정이 잘못 입력된 계정 코드가 존재합니다. 결산 검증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계정 과목 등록에서 원재료, 부재료에 대해 재료비 평가와 관련된 계정 과목 설정 시 계정 구분이 영업외 수익 그룹에서 9. 재료평가 환입, 영업외 비용 그룹에서 9. 재료평가 손실로 설정되어 있다면 관련 계정은 재고자산 계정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따라서 계정 구분이 재료평가 환입 또는 재료평가 손실로 설정되어 있으나 관련 계정이 재고자산 계정으로 설정되지 않은 계정이 있다면 해당 계정으로 분개한 내용이 원가 보고서에 정상적으로 반영되지 않으며 오류가 발생합니다. 우측 상세의 오류 데이터에서 오류로 검증된 계정 과목 코드를 확인할 수 있으며 계정 과목 등록으로 이동하여 해당 계정 과목의 관련 계정을 재고자산 계정으로 변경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